미스트롯 시즌 멤버들이 다시 뭉쳤다. 2019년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풍을 몰고 왔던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시즌1의 주역들이 오는 7월 첫 번째 정이라는 타이틀의 콘서트를 통해 다시 무대에 오르며 팬들과 재회한다. 이들은 시즌1 방송 이후 각자의 길을 걸어오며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왔고, 이번 콘서트를 통해 다시금 하나의 무대를 꾸민다는 소식에 팬들의 반응은 뜨겁다. 첫정 콘서트는 단순한 과거 회상이 아니다. 이는 미스트롯 시즌1의 정서적 출발점, 즉 처음 가졌던 진심 어린 마음과 관객과의 첫 인연을 되새기고자 하는 기획 의도를 담고 있다. 첫정이라는 타이틀은 참가자들과 팬들이 함께 쌓아온 정흥의 기억을 소환하는 동시에 다시 한번 진심을 다해 무대에 서겠다는 출연진들의 다짐이기도 하다. 5년 전 첫 방송에서 불과 몇 명의 무명 가수였던 이들이 이제는 각자의 이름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해 다시 모였다는 점은 이번 콘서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이번 첫정 콘서트에는 송가인을 필두로 정미애, 홍자, 정다경, 김나희, 숙행, 박성현 등 시즌1의 핵심 멤버들이 총출동한다. 이들은 시즌1 당시 진선미를 비롯해 상위권을 차지하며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고, 이후 단독 콘서트, 방송, 음원 발표, 예능 출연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폭넓은 활동을 이어왔다. 그 과정에서 팬들과 지속적인 소통을 해왔지만 이처럼 시즌1 멤버 전체가 한 무대에 서는 것은 5년 만이다. 이번 공연은 7월 12일 서울을 시작으로 전국 주요 도시에서 순차적으로 열릴 예정이다. 제작사 측은 공연 제목 첫정처럼 초심으로 돌아가 팬들과 처음 마주했던 그 마음 그대로 무대를 꾸밀 예정이라며 기억 속 무대를 재현하는 동시에 각자의 음악 인생이 녹아든 신곡 무대, 스페셜 무대 등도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어 관객이 단순히 구경하는 공연이 아닌 출연진과 함께 추억을 나누는 참여형 콘서트를 지향한다고 덧붙였다. 공연 구성은 다채롭다. 각자의 대표곡은 물론 프로그램 당시 사랑받았던 무대들을 새롭게 편곡해 재현할 예정이다. 또한 멤버 간 콜라보레이션 무대, 즉석 라이브 토크, 영상 메시지 등도 준비되어 있다. 트로트는 물론 발라드, 민요, 국악, EDM 등 장르를 넘나드는 무대도 선보일 것으로 알려졌다. 멤버 각자가 지난 5년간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이기도 하다. 송가인은 이번 콘서트와 관련해 정말 오랜만에 가족 같은 멤버들과 다시 만나게 되어 기쁘다. 처음 미스트롯에 출연했던 순간이 아직도 선명한데 그때의 감동을 다시 팬들과 나누고 싶다. 첫정이라는 제목처럼 초심을 담아 무대에 오르겠다고 전했다.
정미애 또한 무대에 선다는 것 자체가 늘 감사한데 함께했던 멤버들과 다시 무대를 만든다는 건 감격스럽다며 그때의 열정과 지금의 성장을 함께 보여드리겠다고 각오를 밝혔다. 팬들의 반응 역시 폭발적이다. 시즌1을 함께했던 팬층은 이미 상당히 조직화되어 있어 예매 오픈 이전부터 SNS, 팬카페 등을 중심으로 단체 관람이나 현장 응원 준비 등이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다. 특히 공연 이름인 첫정에 감정적으로 깊이 공감하며 그때 그 무대가 다시 살아난다. 처음 그 마음으로 다시 만날 수 있어 감동이다 라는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 사이에선 이 콘서트를 트로트 팬덤의 축제로 부르며 5년 만의 재회를 기념하고 있다. 공연이 지닌 문화적 의미도 작지 않다. 미스트롯 시즌1은 당시만 해도 중장년층을 위한 장르로만 인식되던 트로트를 전 세대의 음악으로 끌어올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여성 중심의 트로트 오디션이라는 새로운 시도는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고 그 결과 트로트는 한국 음악 시장의 중심으로 재부상하게 됐다. 이 과정에서 시즌1 멤버들은 단순한 오디션 출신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의 기념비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됐다. 첫정 콘서트는 이러한 문화적 흐름을 다시 확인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음악 전문가들은 단순한 재회 이상의 무게를 가진 공연이다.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을 만들어낸 주역들이 다시 모여 현 음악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지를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특히 트로트 음악의 현재를 가장 생생하게 보여주는 이들이 과거를 소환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구조이기에 이번 공연은 역사적 맥락 속에서도 중요한 장면이 될 수 있다. 한편 첫정 콘서트 이후 출연진들은 각각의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송가인은 하반기 정규 앨범 발매를 준비 중이며 정미애와 정다경은 각각 개인 콘서트 및 예능 출연이 예정돼 있다. 이들은 첫정 콘서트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트로트 음악의 다양성과 예술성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이다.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품은 첫정 콘서트. 그 무대는 단지 한 시대의 감동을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팬들과 함께 쌓아온 시간을 되새기고 앞으로 함께 나아갈 길을 확인하는 자리다. 송가인과 미스트롯 1 멤버들이 다시 손을 맞잡고 선 이 무대가 어떤 울림을 만들어낼지 7월 12일 그 막이 오르기까지 관심과 기대는 점점 더 커지고 있다.